나도 말랑말랑한 거 좋아한단 말이야.
싫어.
물컹물컹 말랑말랑한 거 좋아한단 말이야.
물컹물컹 말랑말랑.
짠짠튜브.
오늘 할 거는 뭐냐? 뭔가요?
오늘 할 거요?
네.
뭐예요?
오늘? 오늘 서로의 옷을 벗깁니다.
아니, <laughs> 무슨 소리예요? 저기 아직 벗기시면 안 돼요.
<laughs> 아, 벗기면 안 돼.
저기요. <laughs> 심의 준수하세요.
<laughs> 아, 아, 맞다.
방송 심의 준수하시고요.
방송 중이구나.
아, 이 사람 잠을 잘못 잤구만.
아. 음, 좀 그래.
뭘 그래.
<laughs>
저희가 오늘 할 거는 요 지금 저는 켜놨거든요. 방송 화면에. 요 이게 뭐냐, 무슨 게임이냐, 쇼핑 습관, 쇼핑 게임 스타일업 이라는 게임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입고 싶었는데 평소 못 입었던 옷들이나 미래에 생길 남자친구가 이런 스타일의 옷을 입어주면 좋겠다 하는 거를 만들 거예요.
네.
그래서 한 다섯 가지 주제 정도로 만들 거고, 그 중에서 이제 worst 드레스랑 베스트 드레스 뽑아가지고 벌칙이 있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아주 좋아요.
네, 좋아요. 아주 설명, 아따 잘하구만.
아,
꾸떠 꾸떠!
구독, 구독.
그러면 우리 제일 첫 번째 콘텐츠를 진행해 봅시다. 도반 금지 서로.
아, 맞아요, 맞아요. 아, 저 와, 와드 박아놨는데 뺄까요?
도방금지. 야. 빼세요, 빼세요. 나가세요. 저희 방에서 나가세요.
<laughs> 아씨, 아씨, 너무하네. 야, 유튜브 한번 찍으려다 친구 다 잃었다.
<laughs>
야, <laughs> 이 뭔 일이야. 야, 바보야.
어, 저희 첫 번째 주제는 트위치 파트너 파티.
파파.
음, 트파파. 초대되려면 한 천구백 일 정도 남았는데.
야밤.
<laughs> 그럼 자기가 자기 옷을 지금 그거 해야 되는 거죠?
그렇죠. 난 이러고 파티장에 입성을 하겠다.
그럼요, 그럼요. 음.
내가 트파파를 가게 된다면 이런 복장을 하고 가고.
<laughs> 이런 복장을 하고 오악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난 지금 몰라 엎었어요.
좋아요. <laughs>
<laughs> 콜라를 엎은 김렐레씨.
난 그냥.
네, 야, 야, 우냐, 우냐, 우냐.
뭐야, 뭐야, 몰라?
<laughs>
나 인거 좀 닦고 올게요.
남.
하나 딱 말하길. 언니 노출 안 돼?
아, 아, 왜 그래요?
<laughs> 나 완전
좋아.
아!
무슨 진짜 집착 광공처럼 어 여친 관리하는 남친처럼 어 언니 노출에 대해서 아주 민감한 편이야.
몰랐는데.
허니, 당신은 큐트입니다.
네.
절대 섹시로 갈 수 없어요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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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살을 노출하지 말라. <laughs>
맞아.
일단 시작해보죠, 다들.
일단 시작을 해보죠. 네.
이따 만나.
네. 빠밤.
좋아.
만나요.
나, 선생님.
준비 보세요.
하나, 둘, 셋.
와, 야, 다 달라, 다 달라.
야! 내가 제일, 내가 제일 정상이야! 이럴 수가. 야, 내가 제일 정상이야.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.
야 왜 이렇게 멀쩡 야 노출 뭐야. 야 김언니 나와. 야 이 살색 뭐야.
아니, 뭐.
스타킹이라도 신었어야지.
야, 이거 노출 제일 줄이신 거야, 씨.
야 김언니 다리가 다 나와 있잖아. 뭐 하는 짓이야.
아, 개빡쳐.
추워. 이게 뭐야.
아니, 이게 어때서요? 요새 이 정도는 다 입는다고.
야 목도 다 드러났어. 손목도 다 드러났어. 어 다리는 아주 그냥 다 깠어. 어?
저 정도면 집착이다.
엄마야, 뭐야. 엄마야, 뭐야.
김언니 너 춥고 싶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부동산이 이 정도 괜찮다 그랬다고.
<laughs>
분홍색 나와.
<laughs>
영접이야. 야. 야 다 꿇어. 야 뭐 하는 짓이야.
아, 조선시대냐고. 이게 무슨 노출.
아니 조선시대 아니야. 조선시대면 여기까지 막진 않아.
자, 원래 그래 이것도 많이 입힌 거예요. 왜 그러십니까?
이게 많이 입힌 거라고? 야 이거 털코트 하나 벗기면은 너 여름 패션이야. <laughs>
<laughs>
아, 원래 파티장 이런 데는 어, 에어컨이라든지 그런 게 빵빵하기 때문에
음.
빵빵한데 어 굳이 살을 저렇게 다 노출할 필요가 있을까 김언니? <laughs>
저 정도 생겼으면 노출해야 되지 않을까?
<laughs>
이스라엘이냐고요? 아니요.
아.
아,
근데 허니 있잖아. 치마가 좀 짧긴 하다. 다리가 저 정돈데.
그니까. 봐봐.
어, 진짜 왜,
양뿌도 그러잖아.
어.
봐봐.
왜 저래?
앉으면 음 여기까지. <laughs>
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?
저거 김언니가 어 저 파우치라든가 핸드폰 한번 떨구지?
음.
그거 주우려고 하는 순간 뒤에 진짜 장경이다 진짜로.
아주 절경이고요.
맞아. <laughs> 아주 좋아요.
다음 양뿌.
어디가 좋아.
나는 치마가 좀 무릎 아래로 내려왔으면 좋겠어, 허니는.
그치.
음.
이거 봐. 다 나랑 같은 마음이야.
네, 다음 양뿌.
음.
양뿌.
저 저 내 말 씹는 거 봐. <laughs> 아주 간단하게 씹어버리네.
<laughs>
음.
와 양뿌 진짜 센 언니다.
센 언니야? 나는 파티룩이니까 좀 더 막 이렇게 힙하게 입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한 건데 난 분명히 세다고 생각 안 하거든.
제일 센데요 님아? <laughs>
<laughs> 난 세다고 생각 안 하는데.
그럼, 그럼 센 건 뭔데? <laughs> 얼마나 세야 돼?
<laughs> 아니 일단은 파티잖아? 파티니까 나는 일단은 털이 있어야 돼. 파티는 무조건 어 그 이렇게 위에 숄더가 이렇게 막 뭔가 복실복실하게 있어야 된다고.
털이요? 아, 예, 예.
그리고 노출은 안 되지만 노출을 조금 하고 싶기 때문에 그런 관종이기 때문에 약간 배를 좀 깠어요.
아, 저거 배 깐 거예요?
야
보이지도 않네.
<laughs>
김언니 보여?
네.
이 확연한 살색 면적의 차이를 봐.
아, 아, 영감들이랑 못 살겠어요.
<laughs>
야, 살을 가리려면 좀 알게 모르게 가리라고. <laughs>
끈하게 어 스타킹까지 맞춰서 이렇게 신어준 거 봐.
아, 그럼.
다음! 이게 뭐야?
이제 김리리군요.
네, 김실리 씨. 혹시 죄송하지만 춘추가.
<laughs> 리리는 트파파에 가게 된다면 아마 아흔 살 정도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
아, 아, 그렇군요.
아흔 살에 맞는 <laughs> 걸맞는 품위와 우아함을 갖추길 리리 할멈입니다.
<laughs>
<laughs>
그래서 반백 살의 머리는 반백 살이 아니지 아흔 살의 머리는 하얗게 셌습니다. <laughs> 어 가장 화려한 귀걸이를 위해서 세 개 정도를 레이어드했습니다. <laughs>
아, 좋습니다.
목걸이도 약간 아흔 살쯤 되면은 금붙이에 약간 그래서 금붙이를 있는 대로 다 쑤셔 박았습니다.
아, 그쵸, 그쵸.
<laughs>
그리고 트파파는 파티 아닙니까? 아흔 살이라지만 어느 정도의 파티 기운은 내줘야 되기 때문에 브로치 하나 달아줬습니다. <laughs>
그렇지. 야, 엣지 있게 달아줬네요.
브로치.
<laughs>
아, 좋아요. 예.
겨울이라 노출은 안 되기 때문에 저도 쫙쫙 찢는 맛이 있는 <laughs>
뭐라고요?
반투명한 검은 스타킹을
뭘, 뭘, 무슨 맛이 있다고요? 잘못 들은 것 같아요.
아 잘못 들으신 것 같아요.
음.
저 무슨 말 했나요?
음. 아 아니요, 아니요. 저는 못 들었어요. <laughs>
<laughs> 그리고 가장 노티나고 촌스러운 가방을 하나 들려주었습니다.
저래 해놓고, 어?
<laughs>
어떤 분이 경로당 파티 가는 할머니래. <laughs>
경로당 최고 멋쟁이. 아, 이렇게 간단하게 <laughs> 맛보기 형식으로 저희가 트파파에 간다면 이런 옷을 입고 갈 테다 해서 <laughs> 자, 우리 양뿌 씨는 조금 도전적인 찡이 박힌 펄을 위주로 <laughs> 예, 하셨고요. 자, 우리 리리는 경로당 최고 멋쟁이 할머니가 되셨고요. <laughs>
<laughs>
제가 제일 정상이네요. 앞만 봐도.
아니 김언니, 김언니 일로 와 봐.
당신은 <laughs>
야.
에?
야 이것이 민소매도 아니고 아예 오픈 숄더에 어 탑이었어 탑. 야. 야. 야 나와 봐.
<laughs>
<laughs>
아, 내가 뭐라고요? 아이고, 잠깐 졸여가지고.
김언니 이 살색 면적 뭐야?
아, 아니, 아니, 본인은 쫙쫙 찢는 맛이 있는 스타킹 입으셨다면서요.
야 짝짝 찢는 맛이 있는 스타킹이라도 신겼어야지.
어디 나한테만. 아,
이 맨살의 면적 어쩔 거야. 가린 부분이 더 적잖아. 야 저게 옷이냐.
아, 네, 잘 들었습니다.
야 저게 옷이냐?
<laughs>
속옷이지. 야 목욕 가운도 저것보단 많이 가리겠다.
아, 할머니!
<laughs>
요새 다 이렇게 입는다고요.
아 어느 젊은이가 저렇게 입나?
아, 할머니 문 닫으라고요.
에잉.
<laughs>
<laughs>